그지? 이렇게. 청바지에 완전 찰떡이야, 언니들. 이렇게. 어그도 따 뭐해. 어그 신고 이렇게 해갖고 귀엽게 입고 나가면 되지. 우리 이거 어그 부츠도 언니들 지금 주문 되게 많아요. 요거 어그 부츠. 49,500콩? 어그. 이렇게. 49,500콩. 언니, 이 어그가 진짜 나의 자존심을 조금 살려줘. 굽 높이가 좀 있어가지고 자존심을 확 살려준다? 이렇게?
49,300.
49,300콩. 어그. 어때? 이렇게.
언니 비슷한데.
이거 진짜 이쁘잖아. 우리 동동맘 왔어, 동동맘? 아까 왔어? 맞아, 추리닝 세트 입어도 예쁘지, 언니. 완전 딱 예뻐. 진짜로. 이렇게. 화면이 안 보여요, 언니. 난 잘 보이는데?